네, 여러분, 우리가 할부로 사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뭘까요? 집입니다. 집. 최장기 할부이면서 최고가 할부, 이자도 제일 비싸죠. 총액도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그 몇 년 사이 집값이 크게 올라서 할부 대금이 참 비싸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대출 만기를 한 사십 년까지 연장해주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이런 상품이 하나 나왔거든요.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매일경제신문 김유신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최근에 한 시중은행이 사십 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을 내놨는데 요 다른 은행들도 만든다고 하죠?
맞습니다. 사실 이게 처음은 아니고요. 작년에 정부의 핵심 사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실 처음에 정부가 이 상품을 이제 기획을 하게 된 이유는 뭐 신혼부부라던가 청년층 같이 조금 소득이 낮으신 분들을 위해서 원리금 부담 상환을 조-, 상환 부담을 조금 낮춰주기 위해서 출시를 했었는데요. 이게 이제 일반 시중은행으로 확대가 돼서 한 이월 달에는 지방은행들부터 조금씩 출시를 하기 시작했고요. 얼마 전에 이제 하나은행이 이제 출시를 밝혔고 나머지 은행들도 이제 출시 검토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소위 시중은행 이렇게 부르는 은행 중에 하나은행에서 이게 나왔다. 상징적인 일인데 뭐 만약에 십억을 빌린다. 이걸 삼십 년에 나눠서 갚는 것보다는 사십 년에 나눠서 갚으면 원리금 그 상환 부담이 좀 줄어들겠지만 이자 부담 좀 늘어나겠고요. 초창기 우리 이런 상품들이 나왔다는 게 좀 신기하기는 한데 이거 우리나라만 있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일반 선진국에서도 조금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한 사십에서 오십 년 모기지 상품이 이제 나오고 나왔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년 연장 논의가 이루어지면서 오십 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상품도 출시가 됐습니다. 사실 이 상품을 취급하는 건 좋은데요. 무엇보다도 이 상품이 출시가 되려면은 금융회사들이 그만큼 장기로 채권을 발행을 해야 됩니다.
네.
내가 장기로 돈을 빌려줘야 되니까 장기로 돈을 꿔야 되는 것이고요.
음.
그런 여력이 있어야지만 이제 상품 출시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금융채 발행할 때 요런 시장에서 이 믿음의 시장이 형성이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주택담보대출 만기가 늘어난다. 실질적으로 어떤 영향들이 있을까요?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요. 아마 요즘에 주택담보대출 상품 금리가 한 사 퍼센트 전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야, 마-, 야, 만약에 이제 삼억 원 정도 이제 주담대를 연 사 퍼센트 금리로 빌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만기 이십 년일 경우에 이제 우리가 월간 갚아야 되는 상환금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약 한 백팔십삼만 원 정도씩 갚아 나가셔야 됩니다.
네.
근데 이거를 만약에 만기를 사십 년으로 늘릴 경우에는 매월 갚아야 되는 돈이 약 백이십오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음.
이제 상환 부담이 오십만 원가량 줄어드는 셈입니다.
오십만 원 이상 줄어든다. 일단 당장은 그 가계 형편에 크게 좌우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장기적으로 이제 이자 총액은 또 늘어나게 되는 거고요.
맞습니다.
어떤 게 유리한지 좀 보셔야 될 텐데 만기가 늘어나면 대출받을 수 있는 한도가 늘어날 거다 이런 전망은 왜 나오나요?
어, 사실 이게 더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어, 다들 아시다시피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규제가 지금 강력하게 시행 중이잖아요.
네.
이 디에스알 규제 아시다시피 어, 연간 갚아야 되는 이제 대출의 원리금을 연소득으로 나눈 값이 사십 퍼센트를 넘을 수 없는 규제를 의미를 합니다.
네.
현재는 총 대출액이 이억 원을 넘을 때 이 규제가 적용이 되고요. 당장 칠월부터는 총 대출액 일억 원이 넘을 때 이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규제가 적용이 됩니다. 이제 만기가 늘어나게 되면은 연간 갚아야 되는 원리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대출 한도가 늘어나는 셈인데요. 그럼 얼마나 과연 늘어나는 것이냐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요. 연소득이 사천만 원인 사람을 가정으로 두고 한번 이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앞서 이제 밝혔듯이 연 사 퍼센트 금리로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을 하는 경우에 만약에 만기가 이십 년 이제 잡고서는 대출을 받으시는 경우에는요, 대략 한 최대 한도가 이억 이천만 원가량 되는데요. 만기를 사십 년으로 이제 늘릴 경우에는 약 삼억 이천만 원으로 대출 한도가 일억 원가량 늘어나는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같은 사람이 그냥 만기만 달리해도 꿀 수 있는 돈이 크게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는 생각을 금융당국이 못했을 리가 없는데 이렇게 되면은 현재 대출 규제가 무력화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디에스알 규제의 실효성을 조금 떨어뜨릴 수 있다, 이런, 이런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네.
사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융당국의 최초 생각은 이제 신혼부부라던가 이제 청년층 같이 조금 소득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이제 월 상환 부담을 조금 줄여주겠다, 이런 취지에서 나오게 됐는데, 이게 이제 일반 은행도 취급을 하게 되면서 이제 대부분의 금융 소비자들이 이용을 할 수 있게 되면서 대출 규제를 우회할 수 있는 통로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품이 출시될 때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 혹은 틈새를 아마 당국도 주시하고 있을 텐데 이 상품이 나왔을 때 장점은 우리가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 단점은 뭔가요?
어, 방금 진행자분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는 이런 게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단점이고요. 뭐 이것보다 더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단점 중에 하나가 대부분의 시중은행들은 이런 초장기 이제 모기지 상품을 취급을 할 때 변동금리 상품으로 이 취급을 하게 됩니다.
네.
왜냐하면 상당히 긴 기간 동안 상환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금리 변동성에 취약하기 때문에 고정금리보다는 변동금리로 이 상품을 출시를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금리가 상승할 때 이 변동에 대해서 오롯이 이제 소비자가 부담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조금 과연 금리가 더 많이 오를 것인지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철저히 선택의 영역입니다. 정수기나 안마의자 렌트할 때 그 생각을 해보시면 렌탈 서비스에서 삼 년, 오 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오 년으로 빌리면 월에 갚으시는 돈은 줄어들지만 거기에 붙는 이자는 늘어나게 되거든요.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은행들이 만기가 긴 이런 대출 상품을 내놓으면서 대출이 꼭 필요한 실수요자에게는 어, 문이 넓어지는 건데 가계대출이 늘어나지 않겠느냐 이런 걱정은 되네요.
사실 만기를 장기로 이제 해주다 보니까 어 그러면 조금 월 상환 부담액이 줄어들어서 아 이제 가계대출을 조금 받아도 되겠구나 이런 시그널로 작용할 여지가 있습니다.
네.
사실 작년에는 고승범 금융위원장이 처음 취임을 하면서 가계대출 관리를 가장 최우선 과제로 삼으면서 가계대출이 상당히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한 작년 십이월부터 이제 올해 삼월까지는 심지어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이 계속해서 감소하는 효과까지 발생을 했었는데요. 근데 사월 들어서 이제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조금 부동산이라던가 대출 규제를 완화해주겠다 이런 이제 시그널을 보내면서 조금 늘어나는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한번 통계를 살펴보면요. 저번 주 기준으로 이제 봤을 때 삼월 말, 말과 비교해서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한 사천억 원가량 늘어났고요. 대신에 신용대출이 한 천오백억 원가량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뭐 총부채 원리금 상환 어, 비율 규제를 조금 뭐 완화, 완화한다, 엘티브이 규제를 완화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 가계대출이 조금 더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조금 우려들도 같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도 하고 지금 어, 부동산 대책 발표 시점이 한 달 정도 뒤로 밀렸잖아요. 그래서 시장에서 대출 규제를 대체 어떻게 한다는 거냐, 부동산 정책에 어떻게 간다는 거냐 굉장히 헷갈린다는 반응들이 많거든요. 눈치 보기가 아주 극심한 상황인데 뚜렷한 입장을 밝혀주면 아마 경제 주체들이 그에 따라서 대응 방안을 마련할 기회가 좀 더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지금까지 매일경제신문 김유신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